안녕하세요 여러분, 취향기록장 서록입니다. 드디어 완연한 봄이 다가왔는데 그래서 빠르게 가져와 본 패션 하울 영상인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주시는 갓성비 버전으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제가 쇼츠랑 릴스로 먼저 못 참고 빠르게 먼저 스포를 했었는데 진짜 입어보면서 너무너무 예쁜 것들이 많았었고 이미 문의가 폭주했었던 제품들이 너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원피스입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문의 완전 대폭주했었던 아이템인데요. 진짜 너무 예쁘죠? 제가 너무 사랑하는 메이비베이비의 제품이었고 제가 정말 하나쯤은 사시라고 진짜 강권을 하고 싶은 그런 원피스예요. 왜냐하면 얘가 위에는 이렇게 골지 타입으로 되어 있고 밑에 쪽은 살짝 프릴 타입으로 되어 있는 원피스거든요. 두 가지의 소재가 있다 보니까 더 흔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고 게다가 네이비 컬러인데 이게 진짜 더 고급진 느낌이에요. 겉에 아우터만 좀 잘 매치해주잖아요. 그러면 하객룩 느낌으로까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입니다. 얘가 또 지금 나시잖아요. 그래서 레이어드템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원피스로도 단독으로는 지금 구매해두시면 여름까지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정말 유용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왜냐하면 봄이 너무 짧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템 사야 될지 좀 어렵다라고 하신다면 이 아이템 진짜 강추드려요. 근데 이것만 입으면 솔직히 많이 춥단 말이죠. 그럴 때 또 같이 매치해주시면 좋을 만한 게 바로 바람막이인데 제가 예전에 니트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었던 꼬무니 노즈의 제품이에요. 그때 내돈내산으로 샀다가 그게 브랜드 담당자님께 닿아가지고 선물 주시겠다고 해서 골라보라고 하셔가지고 바막 너무 좋아하니까 이걸 한번 골라봤거든요. 바람막이가 봄에 무조건 하나쯤은 있으면 좋은 게 봄이 춥다가도 덥고 되게 변덕쟁이 계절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추울 때 꺼내 입었다가 더우면 그냥 가방에 꾸겨 넣어버리기 제일 좋은 게 딱 이런 얇다구리한 바막이어가지고 저는 무조건 하나씩은 챙겨 다니거든요. 근데 이런 바막들이 여러분 입어보지 않으면 핏을 진짜 몰라요. 이거 입어보자마자 진짜 디테일이 미쳤던 게 부분 부분 다 셔링이 잡혀있는 거예요. 여기가 또 쪼맬 수 있는 스트링이 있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이걸 다 풀어 입었을 때는 좀 캐주얼한 느낌이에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쪼매서 입으니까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는 좀 feminine한 원피스랑 같이 입었을 때 너무 찰떡인 거야. 게다가 얘가 좀 이 카라 부분도 좀 널찍하게 잡혀있다 보니까 바막인데도 좀 자켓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더더욱 이런 원피스에 아우터로 딱 매치했을 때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바막이지만 아우터 느낌으로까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 찾고 계신다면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여러분, 두 번째 착장입니다. 이것도 <laughs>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해주셨던 블라우스입니다. 아니 이 블라우스는 여러분 진짜 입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저는 땀이 진짜 많은 편이다 보니까 이제 여름이 되잖아요. 짝짝 안 달라붙는 옷을 입어줘야 땀도 잘 안 나가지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물론 이런 것들이 체형 커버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특히 제가 여러분 다이어트를 꾸준히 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 근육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이 울퉁불퉁한 선이 있거든요. born to be 스트레이트 체형 막 이런 것들 등등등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아이유님처럼 그런 모태 마름 같은 그런 여리여리한 선을 가지고 싶지만 그런 것이 저의 추구미지만 그런 거를 가지고 올 수는 없잖아요. 그런 사람인 척 흉내를 낼 수 있단 말이죠. 그게 바로 이런 옷이에요. 이게 진짜 요정인 척 할 수 있는 그런 흉내를 낼 수 있는, 색깔도 보시면은 살짝 그 쑥색 같은 좀 차분하게 톤 다운된 그런 민트색이거든요. 그래서 딱 봄에 입으면 너무 예쁜 그런 느낌의 옷이에요. 진짜 여러분 데이트룩으로 완전 딱이고요. 여행 가신다? 바로 입어주시면은 그냥 사진 바로 예쁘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앞에 이렇게 리본을 묶는 끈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아래에 이렇게 도트 무늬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서 입어줬는데 이렇게 좀 패턴이 들어가 있는 아이템들과 함께 매치해줘도 굉장히 찰떡같이 잘 소화해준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치마도 한번 소개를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가성비가 너무 괜찮은 브랜드 제품이어가지고 오늘 영상에 한번 끼워 넣어도 되겠더라고요. 칠만 원대의 제품이에요. 실제로 이거를 만져보시면은 정말 그 조직감이 되게 오돌토돌하게 느껴지거든요. 진짜 너무 고퀄이에요. 뒤에도 보시면 살짝 트임이 있어가지고 이 활동성도 너무 좋고 밑에는 살짝 프릴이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도트에 프릴 이 두 가지 디테일이 더해져 있는 아이를 찾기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장 결제하고 받아보고서 그냥 그 뒤로 맨날 주구장창 입고 있거든요. 정말 신의 한 수인 게 이런 식으로 어떤 단색 무늬의 상의에다가 갖다 입어도 정말 룩의 포인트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순식간에 옷 잘 입는 사람이 되게 만들어주는 좀 그런 느낌이 있다 할까요? 그래서 이번 시즌에 나도는 도트 패턴의 아이템을 하나쯤은 가지고 싶은데 아직까지 못 사셨다라고 하신다면은 이 제품 추천드려봅니다. 이게 제가 구매한 요 미디 기장 말고 키 큰녀이신 분들을 위해서 또 롱한 기장도 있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버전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저는 둘 중에 고민을 하다가 제 키에는 미디 기장이 잘 어울려서 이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긴 버전도 예쁘긴 했어요. 약간 맨투맨 같은 거랑 같이 입으면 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키 큰 여이신 분들은 또 이렇게 긴 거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진짜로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 저의 최애 착장이 또 나왔는데요. 바로 이 트렌치 코트입니다. 칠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트렌치 코트거든요. 근데 제가 여러분 하나의 아이템으로 되게 다양하게 돌려 입는 거, 뽕 뽑는 거 정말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진짜 그거에 딱 부합하는 아이템이거든요. 지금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다 풀어가지고 베이직하게 입어도 되는 아이템이긴 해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단추를 이렇게 잠가서 입으면 위까지 올라오는 아이거든요. 요즘 감성 코디 하면 여러분 다 이렇게 위에 하나 이렇게 똥 하고 잠궈주시는 게 감성 딱 살려주는 거 아시죠? 요렇게 입어주고 흉 하고 버클 하나 딱 그냥 사진 찍으면 완전 그냥 완벽해요. 또 요게 여러분 깃이 좀 긴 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히든 단추예요. 그래서 그럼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서 넣으면 깃이 없는 요런 노카라 자켓처럼 연출해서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친구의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러분 바로 이 소매단에 있는데요. 여유로운 기장이에요. 그래서 솔직히 안 접어 입어도 되긴 하거든요. 얘가 또 여기서 접는 선까지 이렇게 스트라이프 패턴을 덧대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이 패턴이 또 엄청 예뻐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진짜 저는 그냥 이 패턴 접은 코디 때문에 보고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접고 이렇게 걷어서 이러고 다녀야지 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딱 이렇게 입고 다닐 예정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소매 라인 쪽도 보시면 군데군데 절개선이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 진짜 핏감도 정말 예뻐요. 그래서 진짜 칠만 원대인데 인터넷 쇼핑몰 치고 너무 모든 면에서 다 디테일을 잡은 제품이어가지고 이번 봄 보세 아우터? 뭐 살까 고민 중이시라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또 같이 구매한 게 배송비가 아까워서 이 헤어밴드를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 스무 살 초반 때부터 약간 대학 친구들 사이에서 좀 트레이드 마크 중에 하나가 제가 이런 한쪽으로 따은 머리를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따은 머리가에다가 이렇게 널찍한 헤어밴드를 하는 게 또 좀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조금 클래식한 코디에다가도 좀 포인트를 더해줄 수 있는 그런 액세서리인 것 같아서 혹시나 이렇게 좀 저처럼 따은 머리 자주 하시는데 액세서리 포인트 줄만한 거 없을까 고민이셨다면 올 봄에는 여러분 이런 헤어밴드 하나 추천드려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럼 여러분 이제 다음 코디로 또 갈아입고 올게요. 여러분 요번에 소개해드릴 거 바지! 부츠컷을 너무 사랑하지만 합이라서 또 쉽게 도전을 못하는 편이기도 한데 얘는 후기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일단 한번 사봤었거든요. 근데 핏이 일단 너무 예쁘더라고요. 세로로 떨어지는 스트라이프 패턴이어가지고 일단 허벅지가 부해 보이는 느낌이 진짜 역대급으로 없는 거예요. 입었을 때 라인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올해 트렌드 중에 하나가 약간 보호시크잖아요. 그래서 딱 그 트렌드에 좀 부합하는 느낌이 난달까? 슬림한데 신축성은 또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막 입었을 때 뱃살이랑 이런 거는 되게 좀 잡아주는데 그렇다고 막 숨을 못 쉬게 옥죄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핏은 예쁜데 아무튼 냄새가 좀 심합니다. 그게 유일한 좀 단점이에요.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좀 심각한 아이를 만나가지고 이걸 좀 어떻게 잡아야 되나 좀 고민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가죽 자켓이랑 같이 입으니까 굉장히 예뻐가지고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인 듯 비추인 듯 굉장히 모호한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 여기에 같이 소개드릴 건 여러분 바로 이 보부상 가방인데요. 얘가 제 기억에 삼만 원대인가? 근데 진짜 보부상 가방으로 정말 추천드려요. 특히 대학생 친구들 이 가방 대박입니다. 십삼 인치 맥북이 파우치를 씌웠는데도 들어가고 남고 거기에다가 파우치, 뭐 맥북 그 에어, 에어팟 맥스, 기타 등등 다 넣어도 수납이 너무 많이 되어요. 그래서 대박이고요. 그리고 애초에 이 친구 자체가 좀 나일론 같은 친구다 보니까 때 타는 것도 걱정할 필요 없이 진짜 그냥 막 들고 다녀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겉에가 약간 이렇게 좀 찐 같은 게 박혀있다 보니까 좀 유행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되게 트렌디한 느낌인데 또 휘뚜루마뚜루 매기 좋다. 그 다음에 약간 나일론 같은 재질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더워 보이지 않다 보니까 여름까지도 충분히 들고 다니기 좋은 가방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매해두시면 또 여름까지 쓰시기 좋으실 것 같은 아이이고 얘가 보시면 또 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저희 키링 같은 거 여름에 많이 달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미 여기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거든요. 얘는 제가 판도라핏에서 뭐 샀을 때 얼마 이상 구매하면 이렇게 주시길래 한번 받은 거 달아놔 봤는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링이 크다 보니까 막 이런 키링 주렁주렁 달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어깨 쪽 끈도 되게 도톰한 끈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짐 많이 넣었을 때도 어깨에 부담이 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좀 짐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추천드리는 가방이고 솔직히 저는 일 박 이 일 진짜 국내 간단한 국내 여행용 가방으로까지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너무 최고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착장으로 갈아입고 와볼게요. 여러분 마지막 착장 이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품절이 돼가지고 날라갔습니다. 후아유에서 산 건데요. 귀여웠는데 아쉽게 됐네요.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나 벌써 이렇게 찍다 보니 해가 져버렸네요. 저는 이제 또 열심히 스트레이트로 달렸으니 이제 좀 쉬러 가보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여러분의 좋아요랑 구독하기는 언제나 채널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